숨어서 뭐 하세요? 여기 여기 있는 거 발견했는데? 어? 어디 갔어? 어? 어, 여기도 있어. 베이컨 안녕? 베이컨! 너가 보인다. 너가 보인다. <laughs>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다고? 뭔데 할 말이? 할 말이 뭔데? 오, 사, 삼, 이. 아! <laughs> 이놈들이 하바네보를 치려고 목숨을 구걸해? 너무한 거 아니야? 마지막, 마지막으로 할 말이 그거였냐고! 용서치 않겠다. 또 어딨어? 음, 또, 어, 안녕? 예! 너 일로와. 어디가? 어디가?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해? 어, 뭐야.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 <laughs> 안녕하세요? 컷. 어, 여기 아래도 있다. 춤추고 있는 사람? 안녕? 거기서 뭐해? 여기서 뭐해? 어? 어디 갔어? 컷. 어, 하이요. 컷. 또 어딨지, 어딨지? 자, 이 친구들 또 어디 숨었죠? 여기 숨어있는 사람 있을 것 같은데. 이 어두운데. 이게, 어, 뭐, 여기 세 명이나 있어. 두 명이다. 안녕, 베이컨. 안녕. 안녕. 여기서 뭐해요? 뭐라고? 잠만요. <laughs> 어, 오케이, 확인. 뭐, 컷. 안 돼. <laughs> 응, 컷. 뭐가 안 돼. 컷, 컷, 컷. 자, 이런 데 숨어있을 줄이야. 이 룸즈 탈출하는 곳이잖아, 여기. 또 어딨지, 어딨지? 음, 하바네버 치지 말라고. 응, 흥이다. 어, 깜짝이야. 우리 팀이구나. 또 어딨어, 어딨어. 튀다가 죽었다고? 어허, 어딨지, 어딨지? 또 어디, 어디 숨었니? 스물네 명 남았다. 오, 아직까지 안 잡히고 살아있는 사람들이 있어. 이제 곧 잡힐 것 같긴 하거든요. 어? 어, 이제 곧 잡힐 것 같긴 해. 이런 데 숨어있지 않을까? 안녕하세요. 이런 데 없고. 안녕? <laughs> 여기 있구만! 뭔데? 마지막으로 할 말이 뭔데? 얘기해봐. 마지막으로 할 말이 뭔데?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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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케이, 아, 오케이, 오케이. 화이팅. 화이팅, 화이팅. 또 어디 숨어있지?
자, 어디처, 어디 숨어 있을까? 허! 나의 죽음을 알려라. 알겠어. 너의 죽음은 알려졌다. 자, 안녕. 이런 데 올라가 있었네. 안녕하세요. 뭐 하세요? 뭐 하셔? 뭐 하셔? 턱, 턱, 오케이. 자, 열여덟 명 남았습니다. 열여덟 명. 자, 어딨어, 어딨어? 여기 안에도 사람 막 있고 이런 거 아니야? 여기 안에? 어? 안녕? <laughs> 너, 너 어디가? 어딜 가고 있어? 잘 가요. <laughs> 잘 가요. 오케이. 떨어져, 떨어져 죽겠다길래 보내줬습니다. 자, 또 어딨어? 어? 어, 이거 뭐야? 인챈트 테이블인가? 인챈트 테이블. 어딨니? 또 이런데 또 우리 떠난 뒤에 또 와가지고 숨어있을 수도 있어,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확인하러 오고. 이거 제일 처음 있는 곳에 있는 거 아니야 지금? 어디 있지? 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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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쇽. 내가 봤을 때 우리 처음 기지에 있는 거 아니야? 샥. 처음 기지에 있는 애들 딱 기다려. 한해가 간다. 이 근처에 숨어 있을 것 같아. 이런데? 오, 예! 와우, 한해 댕쩌를? 뭐가 없어 있는데. <laughs> 딱 걸렸어, 페페. 음, 페페 딱 걸렸어. 내 추리력 쩔지. 자, 열세 명 남았습니다. 안 보였거든? 근데 느낌상 여러분들이 저런 데 숨어 있거든? 어, 여기다 컷. 한해의 촉은 오지다고요. 자, 안녕하시지. 안녕. 안 보이네. 흠. 이런데? 여기 중앙에 또 여기도 한 명, 한두 명 숨어있을 것 같은데. 이런데 잘 보면 한, 한, 한 명 정도 숨어있을 것 같거든요. 역시! 상자야, 안녕? 안녕 못한다고? 넌 안녕? 하고 여기 밑에 한 명 더 있는 거 알아. 저 밑에 한 명 더 숨어있는 거 알거든? 컷. <laughs> 뭘 물음표예요. 여기 숨어있는 거 다 보인다 이 말이지. 자, 우리 친구 갑시다. 가자. 가자. 왜 안 떨어져? 이거 온. 가자. 안녕.
또 어디 숨어 있을까? 또 어디 숨어 있을까? 여기는 이제 없나 그러면? 여기 두 명 찾았으면 없는 건가? 자유를 향한 I can fly. 어디 있어? 나는 하늘을 날 수 있어요. 아이고, 여기 있네. 안녕. 어, 들켰다. 어? <laughs> 후훗. 어, 도망간다. 런치지 마. 네가 숨어봤자 거기서 거기 아니야? <laughs> 도망가지 마. 두더지냐고. 두더지 찾기야, 두더지. 컷, 컷. 나오면 죽어야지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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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너 어디 있지, 어디 있지? 짜란. 아니, 대체 이제 다섯 명 남았는데 다섯 명 어디 숨은 거야? 다섯 명 남았거든요? 이 다섯 명 어디 숨었는지를 모르겠네. 도망다니고 있나? 자, 다섯 명. 다섯 명. 어디 갔지? 헤이! 어? 두 명이네? 거기 도망가네? 컷. 아니, 도망친 다음에 할 말 있다 하면 어떡해. 안 도망치고 그 자리에 있어야지 할 말을 듣는 건데. Oh, no! Nice shot. 또 어딨지? 또 이런 데 숨어 있는 거 아니야? 이런 데. 이런 데 틈을 잘 봐야 돼. 이런 틈 같은 데 숨어 있어. 이런 데, 이런 데. 나는 물건이요! 라는 생각으로 이런 데 숨어 있거든요. 나는 물건이요. 응, 없네. 자, 앞으로 세 명 남았습니다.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일라. 다 숨었니? 어딨지? 음, 인게임 시간 십오 분 정도 되면은 그때 이제 멈추거나 아니면 특수한 걸 또 합니다. 음, 자, 특수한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. 특수한 거. 특수한 걸 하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들 이거 다 쓰셔야 됩니다. 지금 나눠준 풍선 다 쓰셔야 됩니다, 술래분들. 자, 그 관전하시는 분들이 다 쓰는지 확인해 주세요. 자, 관전하시는 분들이 다 쓰고 있는지 확인해 줘야 돼.
풍선 터트리는 소리가 안 들리는데? 한 분 안 써? 안 쓴 사람 밴당한다. 안 쓴 사람 밴당해요. 한 명 바로 들켰음. 한 명 안 쓰고 있어 계속? 한 명 빼고선 다 쓰고 있나? 아, 술래가 있어서 못 쓰는 중? 아, 그거는 그거.